카이는 세계 시장을 겨냥한 소형 민수헬기 LCH와 이를 기반으로 한 소형 무장헬기 LAH를 에어버스 헬리콥터사를 포함한 국내외 전문기관, 학계, 연구소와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국제 수준의 자체 기술 개발과 경쟁력 강화를 기대하며 국내 제작 헬기의 세계 진출 및 항공산업 교두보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소형 민수헬기 LCH는 ducted fan tail rotor와 5협의 main rotor blade를 적용하여 타 헬기 대비 낮은 진동과 소음을 가지며 세계 최고 수준의 4축 자동비행 조종 시스템을 적용하여 탁월한 조종 편의성을 제공하고 공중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특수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. LCH는 최대 13명까지 탑승하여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비행할 수 있는 넓은 객실 공간을 제공하며 최장 서울에서 제주까지 운행 가능한 긴 항속거리로 육지와 멀리 떨어진 해상까지 인력과 화물의 운송이 가능합니다. 경찰 헬기로 활용 시 공중순찰을 통해 광범위한 지역의 도로교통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항공 카메라를 기반으로 하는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도로 법규 위반에 대한 단속 지원이 가능합니다. 또한 범죄 현장으로 투입, 도주 차량 및 용의자를 공중에서 추적하고 항공 촬영 영상을 지상 상황실로 실시간 전송하여 즉각적인 현장 확인 및 임무 통제가 가능합니다. 소형 민수헬기 LCH는 응급의료 취약지역 응급환자의 신속한 항공이송과 응급처치 등을 위해 활용 시 고속에서의 차별화된 진동 특성으로 환자 중심적인 환경에서 보다 안정적으로 응급 환자를 후송할 수 있으며 탐색 구조 임무 시 어떤 악조건의 인명구조의 현장에서도 탁월한 비행 안정성 및 자세 제어 시스템을 기반으로 소중한 생명을 구출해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조난자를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구조할 수 있도록 외부의 구조 호이스트를 장착 운용 가능합니다. LCH는 지상 접근이 어려운 산불 진압 임무 시 장착된 진화 장비를 활용하여 진압 작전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카이는 국산 소형 민수헬기 LCH 개발로 국내 항공산업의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며 미래의 더 큰 비전을 향하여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.